띠별로 돈복 붙는 행운 색상, 띠마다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색상이 따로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풍수에서는 띠별로 어울리는 색을 쓰면 돈이 저절로 붙는다고 합니다. 쥐띠, 용띠, 원숭이띠는 금의 기운이 강해 흰색, 회색, 금색이 돈의 흐름을 살려줍니다. 소띠, 뱀띠, 닭띠는 불의 기운이 필요하니 빨강, 주황, 자주색이 재물운을 끌어올립니다. 호랑이띠, 말띠, 개띠는 나무의 기운을 높여야 하므로 초록, 청록, 파랑 계열이 어울려요. 토끼띠, 양띠, 돼지띠는 물의 기운이 중요해서 검정, 짙은 파랑, 남색이 복을 끌어당깁니다. 이 색들을 지갑, 옷, 핸드폰 케이스, 인테리어 소품에 활용해보세요. 혹시 내 띠엔 어떤 색이 더 좋을지 궁금하시다면 구독 눌러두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풍수 이야기 함께 나눠요.